이제 후적거리는 소리만 <laughs> 계속 들으셔야 되는 거 아니야?
천리포, 만리포 옆이에요. 만리포 바로 옆. 만리포는 아시나요? 내 거임?
바람이.
바람에 딸랑이가 움직여요. 이게 입질인지 딸랑인지. 지금 저쪽에 보시면 파도 보이세요 혹시? 거의 태풍. 그렇게 된 거야?
아, 저 옷도 옷도
그게 너무 이쁘네. 되게 부러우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바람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불고요. 하늘에 구름이
곧 비가 내릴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방송 초보입니다. 초보인데 하필 방송할 때마다 문제가 계속 생기네요. 날씨가 문제이고 장비가 문제이고.
뭐만 갈 때가 문제지.
저희가 제일 문제일 수도 있어요. <laughs>
오, 입질 왔어! 왔어, 왔어! 엄마! 갔어? 갔니? 있어, 있어, 입질 있어. 잡아. 탁 물었을 때 당겨주세요. 벌 주는 것 같아요. 안 갔어?
다 먹고 갔나?
아니야. 좀 더 기다려봐. 이렇게 참을성이 없어. 네, 신입하면 많이 힘들죠. 엄청 힘들죠. 그냥 낚시하기도 힘들고요. <laughs> 그냥 안 그래도 낚시하기도 힘든데 BJ 하기도 힘들어요. 왜 내려놨어?
길 더 옮겼어. 바람이.
밀렸어, 바람에.
아, 뭐. 이런 나쁜 것들 먹고 가는데 너무 갔어.
네, 멘탈을 지키려고 참 노력 중이에요. 하지만 멘탈이 유리 멘탈이긴 한데 힘들어요.
오, 진짜 커!
불가사리가 너무 커!
아니야, 방송만 해.
불가사리가 방송만 해요.
나 깔면 안 돼.
민물낚시는 안 해요. 민물낚시는.
와, 대박.
아, 바다별이다. 바다별입니다. <laughs> 아, 진짜 너무 심해지고 있어요. 낚시? 어디서 배웠냐고요? 글로 배웠죠.
우리 정말 글로 배웠어요. 진짜로.
글로 배웠죠, 글로.
어떻게 주위에 낚시하는 남자들이 하나도 없는지.
아무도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서 그냥 글로 배웠어요. 모르면 너튜브. <laughs> 화요일날 바람 없다가 수요일. 근데 화요일날 수요일날 갈 수가 없어요. 일해야 돼.
쭈빼기.
야, 핸드폰 뽀개졌어.
네. 아, 대박!
뽀개졌어?
안 포기했다.
이거 제대로 펴봐. 여기 뭐 걸어놔야 되겠다.
내 채팅 보여요.
야, 결국 개였어?
망둥어. 결국 이딴 거 잡으려고 그렇게 입질을 했나? <laughs>
이딴 거 잡으려고, 망둥어 이딴 거 잡으려고 <laughs> 그 입질을 했나? 이런 젠장. 얼른 살려줘야 되겠다. 얘가 엄청 방정맞게, 아유! 방정맞게 막 오도도도도도 그랬는데 얘였나봐요. 얼른 방생할게요.
가거라.
쭈빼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이거? 이거? 소라? 소라 속인가? 이거 혹시 뭔지 아는 사람? 이 더러워 보이는 거 뭐지? 이게 뭘까요? 이런 이상한 게 같이 왔어. 민달팽이? <laughs> 맛을 보라고요? 맛을?
이걸?
으, 이거 비주얼이 안 좋아. <laughs> 이게 뭐야, 더러워. <laughs> 민달팽이인가 봐. 아, 달팽이네. 눈알이 나왔어. 달팽이, 달팽이.
소 아니야?
달팽이 눈알이 방금 나왔다가 들어갔어. 달팽이. 왜 달팽이 너 여기 있니? 아, 진짜요? 아, 이거 뭐냐고. <laughs>
도저히 안 돼서
해도 해도 안 되니까 뭐라도 해볼게요. 어머, 어디 갔어?
개 낚시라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안 되겠네. 이거 끊어야 되나? 이거?
응.
끊었어.
아, 여기 다 풀렸어, 왜? <laughs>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거라도, 개그물이라도 던져보려고.
별의별 걸 다 해봐야죠. 저는 쭈꾸미 도전! 근데 이쪽에서 못 던져서 저 잡아갖고 올게요. 잠시 계세요. 여기서 던질 수 있으려나? 여기다 던져도 되나?
그냥 여기서 던져.
야옹아, 그 오징어 먹으면 배 아픈 거야. 그 오징어 먹으면 배 아파. 안 돼, 지그헤드도 먹어간다.
어? 어떡해.
야, 지그헤드, 안 돼, 안 돼. 그 바늘 있어. 아, 고양이가 지그 헤드 있는.
저거 이렇게 비춰.
아, 차 밑에 보여요? 안 돼. 알았어, 오징어 줄게. 그거 먹지 마. 야옹, 야옹. 야, 그거 갖고 와. 지그헤드는 줘. 야옹, 야옹. 이리 와. 이거 줄게. 바로 오징어 주니까 지그헤드 버리고 왔어요. 근데 목소리가 애기 같은데 되게 거치네.
야, 뭐 이래?
거칠은 목소리야. 바다 고양이라 그런가?
그런 거 같아. 빨리 줘. 아까 전에 언니한테 언니가 추워 보여갖고 옷을 잠바를 빌려주셨거든요? 근데 저분 막 손을 막 이러면서 집에 못 가고 계신 것 같아요. 저희 때문에. 빨리 옷 줘. 아, 옷 먼저 줘. 빨리 당장 가서 옷 먼저 주라고.
안 따뜻하고.
아이, 우리 정리하려고 한다고. <laughs> 어느 정도 입고 드려야지. <laughs> 으이구. <laughs> 그쵸? 눈치 너무 없죠?
어떡해, 죽을 것 같은데.
아니, 계속 이러고 계셔. 막 이러고 계셔. 어떡해. 내가 다 부끄럽네. 어쩜 좋아? 아, 말 없으면 입고 런할 각이래? 너 말이야. 런하지 마라. 차 번호 여기 적어놨을 수도 있다.
나 그런 사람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낚시는 하시고 계시는데 계속 막 이러면서 계시는데 옷을 바람막이 엄청 얇은 걸 입고 계시는데 너무 추워 보여요. 엄청.
빨리 이제
정리해, 이 새끼야. 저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뭐가 나올 것 같지 않아서 정리하고요.
도도 혁이다님이 별풍선 111개를 선물했습니다. 도도 혁이다님이 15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이걸로다가 막아주세요. 키읔 키읔 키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아요.
아, 나 이제 잠바 반납하고 와야겠다.
<laughs> 저 부끄러운 언니가 이제 잠바를 반납하고 오겠다고 합니다. 부끄러운 언니. 네, 다음 주에도 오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방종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빠빠이!